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1월 23일 주일 최고의 날. 과연 누가 찐 복을 받은 사람인가? 예레미야 17장. 어제는 투르카나 선교사님의 전도 집회에 대한 이야기를 묵상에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투르카나 선교사님에게 전해달라고 헌금을 보내주셨다. 할렐루야. 475만 원이 어제 투르카나 선교에 보내달라고 보내온 합계 헌금이다. 아침부터 이 헌금을 보내느라 흐흐흐. 여기는 하루에 핸드폰으로 돈을 송금할 수 있는 금액이 한국 돈으로 약 300만 원이다. 내 핸드폰에 있는 모든 돈 보내고 남편한테도 좀 빌려달라 하고 흐흐흐. 여튼 그래도 다 못 보내서 오늘 마저 보내려고 한다. 가끔 내 묵상에 선교사님들이나 어느 사역단체나 사역자에 대하여 올리면 그분들을 도와주라고 헌금을 보내주시는데 어떤 분은 묵상에 올려도 헌금 보내달라고 오는 헌금이 없는 분이나 단체가 있고 어떤 분은 보내달라고 많은 분들에게로부터 헌금이 들어올 때가 있다. 나는 얼마 전에 묵상에 한국에서 헌물 주신 분들 헌물 다 받아서 컨테이너에 보내신 선교사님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나는 그 선교사님 컨테이너 찾는데 도와주라고 헌금이 좀 들어올 줄 알았다. 그런데 아무도 보내신 분이 없다. 그런데 막바로 투르카나 선교사님에게 보내달라는 선교 헌금이 줄줄이 들어왔다. 근데 둘 다 내 후배 선교사들인지라 많이 들어온 헌금을 전해주는 후배 선교사님에게는 기쁨이 있었지만 아무 헌금이 들어오지 않은 다른 후배 선교사에 대해서는 마음이 좀 어려웠다. 그래서리 어제 그 후배 선교사에게 월말 되면 내가 적잖은 사역 재정이 다 해결될 터이니 그때 내가 그 컨테이너 찾는 헌금을 더 보내주겠다고 했다. 나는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게 된다. 자식 키울 때 어느 손가락을 깨물어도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다고 하는데 괄호 열고 근데 깨물어서 좀 더 아픈 손가락이 있다고는 한다. 흐흐흐. 괄호 닫고. 선교사들마다 다 사역의 재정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필요는 내가 아는 선교사님들은 적어도 모두 다 정직한 필요들이다. 그러니 사실 그분들은 헌금이 들어오면 사역비로 거의 쓰게 된다. 그래서 어떤 선교사님은 지난번 선교헌금을 보내드렸더니 선교헌금 좀 그만 보내세요. 나 일 좀 그만하게요. 그러기에 내가 그러니까요. 일 좀 계속 하세요. 라고 답을 드리고 우리 둘 다 웃었다. 그러니 헌금 많이 받으면 할 일은 더 많아진다는 이야기가 된다. 그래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행복해하는 선교사들. 주님 우리 선교사님들 다들 크게 축복해 주시기를, 그리고 열심히 돈 벌어서 당신들의 마음에 감동이 있는 선교지에 그리고 선교사님들에게 선교 후원비 보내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어제는 선교헌금 보내시면서 보낸 어떤 분의 문자가 참으로 감동이 되어 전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격려가 될 것 같아 오늘 묵상에 올려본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묵상을 듣고 투르카노 선교사님께 적은 금액이지만 함께하고 싶어서요. 저는 요즘 아파트 입주하는 곳에서 전도대원들과 입주 전도를 하고 있어요. 코로나로 어려움도 있지만 저는 추운 게 더 힘들더라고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어렸을 때는 여름만 있는 나라에서 살고 싶을 정도였어요. 몇 년 전에 입주 전도할 때는 추운 날씨가 너무 힘들어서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담당 교역자분께 이렇게 추운 날 전도하다가 죽으면 순교하는 거냐고 물어본 적도 있었어요. 흐흐. 그 정도로 저는 추위를 많이 타요. 오늘 또 노방전도를 갑니다. 등에 배에 붙이는 핫팩 붙이고 손난로 가지고요. 흐흐. 아무리 코로나가 힘들다고 해도 사람들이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전도지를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전도하다가 놀이터에서 같이 기도하는 아이 엄마도 있고요. 같이 기도하는 초등학생 아이도 있고요. 아무리 추워도 그 기쁨이 더 크기에 감사합니다. 요즘 선교사님들께서 힘들고 어렵지만 선교지에 있을 수 있는 이유들을 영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조금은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대한민국의, 케냐의, 온 세계 열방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아름답게 열매 맺어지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17장 8절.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He will be like a tree planted by the water that sends out its roots by the stream. It does not fear when heat comes. Its leaves are always green. It has no worries in a year of a drought and never fails to bear fruit. 여기서 이렇게 복을 받는 그는 누구인가? 7절에 그가 누구인지 말해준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But blessed is the man who trusts in the Lord, whose confidence is in him. 그가 받은 복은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걱정이 없고 라는 말씀에 마음이 와 닿는다. 돈, 명예, 건강 다 있어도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돈, 명예, 건강 다 없어도 내일에 대한 두려움 없고 걱정이 없는 사람이 있다. 차이점은 아주 간단하다. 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요. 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인 것이다. 그러니 돈, 명예, 건강이 있다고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은 마음의 두려움과 걱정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는 왜 이 땅에 하루라도 더 하나님이 주시는 호흡으로 삶이 연장되는 것일까요? 매일의 삶이 두려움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하루라도 하나님이 연장시켜 주신 삶의 목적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 하루를 더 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크기, 높이, 넓이, 길이를 더 알아가고 더 감사하는 뜻이 아닐까요? 하루하루 삶에 하나님이 사랑이시라 이 말씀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답게 어떤 일에도 두려움 없이 어떤 일에도 걱정 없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감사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안에 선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시니 오늘 또 깨어있는 자로서 이 땅의 것들에 연연해 하는 것 없이 어찌하든지 나의 삶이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힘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코로나 PCR 검사를 했기에 오늘 아침 10시에 결과가 나옵니다. 이 결과에 음성이 나와야 제가 한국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흐흐흐흐. 제가 왜 웃는지 우리 주님이 아셔서 감사, 감사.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를 제가 몇 번이나 부르는가 어떤 사람은 세어보신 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이 사랑하는 그대여를 뭐 7번인가 뭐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말, 그죠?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받은 복, 성경이 알려주는 복, 찐복. 요즘 그 유행어라 그러나요? 요즘 말에 찐 뭐 있잖아요. 그죠? 찐 감사, 찐 감자를 쪘다는 게 아니죠. 그죠? 그냥 찐, 진짜라는 거죠. 참 진짜에 그거를 강조해서 찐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찐팬 뭐 이런 맛도 있고, 하여튼 우리가 어떤 것이 정말 찐, 참된 복이냐. 오늘 성경 말씀, 오늘 묵상에서 나온 성경 말씀, 성경 구절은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 두려워하지 않는 거. 이거 복입니다. 어떤 사람들 정말 두려워서 잠도 못 자는 사람도 있고요. 정신병원 가시는 분도 있으시고, 이 두려움, 두려움, 걱정, 또 anxiety라고, anxiety, 영어로는 뭐 anxiety attack 이런 것도 있는데 너무 막 걱정이 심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공황장애 그런 것도 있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한다는 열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려움이 없는 것과 그리고 걱정이 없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겠죠. 그죠? 그래서 성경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두려움 이것이 365번 번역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마 번역 따라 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루가 1년이 365일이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다시 말하면 365일 하루 매일같이 우리들은 두려워할 일이 있다. 또 그런 해석도 있던데요. 두려워할 일이 있기 때문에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두려워할 일이 있기 때문에 복이 있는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씀도 있겠죠. 사랑하는 그대여, 두려움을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거는 절대로 우리가 함께 갖고 가야 될 이유가 없는 그런 아이들, 두려움, 걱정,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더럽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워하는 마음 떠나갈지어다. 매사에 걱정케 하는 마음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이러한 대적기도 필요합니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꼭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정말로 찐 복 누리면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리고 걱정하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감사가 충만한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이 가게 되면 제가 방금 한 그 대적기도 환청 들릴 거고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웃자. 이것도 환청이 들릴 겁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절대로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의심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느낌 말고 믿음으로 오늘 또 하루를 승리하는 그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